그렇게 맛있어요.
참기름 넣어? 참기름?
뭐?
참기름?
신라면에 왜 참기름을 넣어?
아니 참기름 한 방울 넣으면 진짜 기가 막힌데.
액젓을 넣으면 맛있어.
액젓을 왜 넣어?
이거 백종원 선생님 무시하시는, 백종원 선생님이 그렇게 먹으라고.
액젓 넣는 순간 요리야. 액젓 넣으면 요리야.
이거 면부터 넣어 스프. 난 지금 스프 넣는데.
아 계란부터 넣어야지. 무슨 소리야.
아니 난 그게 이해가 안 돼.
그래야 계란이 이렇게 계란 풀어먹는 스타일이야?
약간 살짝 풀어. 아니 그럼 내 스타일대로 끓이자.
어 씨발.
안 되겠다.
떡 있어.
오! 떡 좋다. 떡.
떡 넣으면 기가 막히거든?
떡라면.
떡은 많이 넣으면 안 되는 거 알지?
또 새해라고 떡국 먹으려고 떡 샀구나.
아 그냥 장모님 주셨는데.
아, 장모님 떡집 하셔?
아니 그냥 장모님 드시고 샀다가 말았어. 고추 넣어? 청양고추?
어, 넣으면 좋지. 아, 왜 이걸 지금 넣어?
그래 국물이 울어.
아, 마지막에 넣는 거지 고추는. 아, 알았어. 네 하고 싶은 대로 해.
아니야 너 꼴리는 대로 해.
그럼 파도 좀 줘. 나는 새삥.
넌 헌팅이지. 간이고 빼고 다 헌팅. 가슴 아파도 내 맘이 나약한 새끼의 숨소리가 들리네.
아, 저 이거 꼼짝
가볼까?
이거 물이 너무 많은 것 같은데.
끓이면서 쫄아. 쫄 거야. 저 꺼버려 좀.
꼬바로우를 왜?
먹게. 에피타이저. 이타다키마스.
이거 좀 다 넣을게요.
계란 언제 넣어?
계란은 이따가.
아 그래?
야, 기가 막히게 해요?
이타다키마스. 라면 한 개 더 넣을까?
아니, 떡도 넣잖아.
떡도 넣었어야 되는데.
떡 지금 넣었잖아요.
뭐야? 아 떡이야. 왜 새로 산 거야? 와이프한테 욕 먹었어.
왜?
이렇게 희발이 없는 걸 샀냐.
그러니까 이상하네.
마지막 한 번 더 물어볼게.
계란 이따 넣을 거야.
라면 한 개도 안 넣어도 돼?
어, 안 넣어도 돼. 이게 우리가 밥을 그 취지를 설명을 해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 우리가 왜 갑자기 이렇게 밥을 먹는지. 프로그램 기획 의도를 설명해.
대한민국 평균 식사 시간이 10분이 안 됩니다. 하지만 15분간 식사를 하신다면 위암 발생 확률을 굉장히 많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15분 아니 20분의 식사 시간을 저희가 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 같이한끼입니다.
위암이 아니고 위염.
아 위암이야?
위염. 그래서 아니 우리 영상이 난 내 친구들도 물어보고 하는데 밥 먹을 때 틀어놓기 좋다고 하더라고.
아 좋지.
그럴 거면 우리도 밥을 먹자. 그래서 같이 밥 먹을 겁니다.
천천히.
대신에 이 영상은 20분을 넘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시간이 되면 편집이 그냥 끊길 겁니다. duration을 애초에 딱 맞춰놓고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얘기하다가 갑자기 끊겨도 이거 오류가 아니다. 하나만 넣지.
두 개 안 넣고?
이게 얼마나 매운지를 어떻게 알아.
얼마 안 매워. 진짜 진짜 하나도 안 매워. 아, 신라면 진짜 근데 계란 넣어야 될 것 같은데? 파 좀 크게 썰었어. 듬성듬성. 맛있는 거 알지?
그래서 한번 이렇게라도 보여드릴까?
어? 김치.
그리고 그 냄비 깔개.
와! 냄새 미쳤다.
냄새
계란 2개 넣게. 원래 혼자 먹을 때 2개씩 넣지.
3개.
<gasps> 역시 단백질 protector.
2개 넣으면 닭가슴살 넣지.
됐어.
됐어?
계란을 넣자마자 불을 꺼야 돼.
왜?
약간 수란이 그게 아니야.
수란이야?
약간 회오리처럼 이렇게 해서 그거는 이제 흰자가 노른자를 감싸서 익은 그게 수란이지.
그거는 복불복이야?
자, 다 됐어. 알았어, 주세요. 자,
내 맘이 아직 먹지 마. 같이 먹어야 돼.
아 빨리 와, 불어.
라면 원래 쓴 게 더 맛있어.
난 뿐 거 싫어해.
불면 양이 많아지잖아.
혹시 국자도 오시는 김에 가져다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난 계란 이렇게 통으로 보관하는 사람 처음 봤네.
지금 제 와이프 디스하신 거예요?
너무 신선하고 아주 재기발랄하시다. 자, 내가 빨리 아파 봐.
계란 안 넣어놓으면 상해.
아, 뭐 잠깐 밖에 빼놓는다고 상했다.
아, 배고파.
아, 너무 배고파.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이거를 면을 뜨잖아.
네.
자, 이렇게 떴다고 쳐. 뭐 노른자가 여기 숨겨놨어. 여기 노른자를. 여기 있잖아.
흰자도 아니고 근데? 아, 노른자만?
아니, 흰자 아니야. 아, 이거 근데 소란이야? 엄청 작네. 그래서 노른자랑 비벼 먹어.
돈이 없었어. 비벼 먹는다고?
개맛있어 진짜.
아, 진짜?
저는 제 스타일대로 먹겠습니다.
이건 네 스타일이 아니야?
맞아, 그것도. 그렇지, 그렇게 비벼 먹어봐.
이렇게?
면이랑. 그럼 고소하니 맛있다니까?
그래. 아, 천천히 먹어야 되지.
맞아. 우리도 타이머를 잡시다. 20분 타이머 해주세요. 우리도 천천히 먹어야 돼. 여러분 천천히 드세요. 라면 20분 너무 빡세긴 하다.
밥 말아 먹잖아.
아, 그랬다.
아직 안 먹었어, 뭐.
그렇게 해서 먹으면 맛있다니까?
맛있을 것 같은데 까르보나라 느낌 나는데?
그치, 그치. 고소하지?
우유빛깔.
천천히 드세요. <clears throat> 우리가 토크토크를 좀 뭐 하세요?
남은 시간 많아.
원래 식사라는 게 좀 두런두런 얘기도 하고, 요즘 학교 생활은 어떻니 이런 좀 근황 토크도 좀 하고.
내가 업데이트된 소식을 가져왔어.
뭐야?
요즘 주식이 좀 잠잠하잖아.
주식 얘기도 꺼내지 마.
바이오주 넣은 사람들은 아니다.
나 바이오주 있어.
아니야? 바이오가 힘들대요.
힘들어요.
바이오는 바이오 회사에 있는 사람도 못 다는 게 바이오래요.
아, 바이오주 잘못 들어갔다가 2년째 물려있네.
거의 바이오맨 됐죠? 지금? 바이오맨 우주 특공대. 나 근데 바이오맨보다 후레쉬맨 좋아. 죄송한데 18분 남았거든요.
아, 진짜요?
접시 드는 행위 이런 거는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내가 세 개 끓이다 했지.
아이, 밥 말아 먹을 거니까. 원래 라면 끓이는 스타일이 어떻게 되세요?
요즘 라면 한 개 먹기 실천 중이거든요.
네.
그래서 요거 말고 건면 한 개 끓여요. 계란을 3개 넣고요.
꼭 건면이어야 해?
칼로리를 좀 낮추려고 파 좀 많이 넣고 청양고추 한 개에서 한 2개 넣고 그리고 닭가슴살 소세지랑 뭐
그 사이드를 엄청 때려 넣네.
그래서 건면을 먹는 거지. 그걸 왜 넣냐? 밥 안 먹으려고.
아, 그리고 밥을 말아 먹진 않아?
밥을 말아 먹지. 옛날에 그 학교에 그 학식에 가면은 그게 있었어. 죄송한데 16분 남았거든요.
아니, 그렇게, 응? 의식하지 마세요. 자연스럽게 드세요.
5분 컷인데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먹어요?
아니요, 안 돼요.
학교에 학식에 라면 정식이란 메뉴 없었어?
그냥 라면 공깃밥?
응.
응.
너무 맛있었다고. 나는 그 메뉴가 정말 이름은 불쾌했는데 감히 이딴 조촐한 밥상에 정식을 붙여? 근데 일주일에 3일을 먹었어.
근데 학식은 진짜 쌌어. 라면이 1,500원이었나?
여튼 지금 주식 어떻게 좀 잘 돼가요?
아, 저희가 토크 주제를 하나씩 선정해서 하기로 했는데 오늘의 주제는 주식입니다. 주식 이대로 괜찮은가?
지금 주식이 장이 약간 좀 사람들 시선에서 벗어났단 말이야.
그치. 아, 안 좋아, 장이. 올해 내내 안 좋았잖아.
근데 원래 한국 장이 안 좋지 않았어요? 원래 한국이?
근데 지금이 코로나 <clears throat> 때 확 떨어졌다가 막 3000P 막 1000 스탁 막 이렇게 갔잖아요.
음, 음.
그리고 거의 지금 코스닥은 700도 깨졌습니다.
어,
큰일 났어요.
본인 큰일 났어?
저는 큰일 났어요. 본인은 어떠세요? 주식 다 빼셨잖아요.
난 다 팔고 삼성만 있어, 삼성. 삼성.
그래서 이번에 마이크로SD도 삼성으로 굳이 굳이 산 거야?
음. 삼성을 믿으세요?
나 삼성 없어.
왜? 왜 삼성 안 사지?
그러니까 삼성과 같은 개념으로 저는 하이닉스가 있죠.
아,
약간 오랫동안 볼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삼성 아닙니까?
그냥 그런 거, 그런 심리 없어요? 지금 다 아바타 난리잖아.
네.
그럼 보러 가기 싫어. 약간 안 봤어.
근데 봤잖아요. 볼 거 아니에요?
볼 거야.
뭐야?
그러니까 그런 심리라는 거지. 약간 놀부 심보.
아,
다 이거 해? 난 안 할 건데.
저도 그런 심리 있는데, 아, 근데 제드래곤은 무시 못하겠더라.
청개구리 심보. 근데 제드래곤 좀 멋있어.
제드래곤. 근데 이제 반도체 시장이 안 좋대요.
지금 계속 안 좋아요.
지금 그 보통 재고를 5조 정도 쌓아놓는데 지금 창고에 11조가 쌓여있대요.
와,
어딘지 모르겠어. 어떤 회사.
아마 하이닉스겠죠. 하이닉스가 계속 저 이제 4분기에 적자가 날 것 같다라는 얘기가 돌면서.
근데 얼마 전에 플스도 샀잖아. 플스 반도체 들어가는 거 아시죠?
그럼요.
컴퓨터 살 생각 없어요?
아직은 없어요.
이럴 때 소비를 좀 많이 해줘야 돼요, 우리가.
얼마 전에 그런 기사를 봤어요.
뭐야?
하이닉스 바닥은 어디인가. 끝없는 추락.
하이닉스? 그래?
아, 나 진짜 내가 뭐, 아니 주식하시는 직장인들 다 똑같을 거야. 우리가 무슨 뭐 일확천금 노리고 하냐?
저 하이닉스 한번 볼게요.
적금 수익률보단 높자라는 마인드로 하는 건데, 이건 뭐 적금이 이 세상 최고의 주식 종목이었어.
말씀하신 동안. 아, 오늘 통장에 적금이자 들어왔더라고. 96원인가? 그래도 얘는 안 빼가잖아.
언제쯤 <clears throat> 상황이 좋아질까?
아, 그거를 입 밖으로 내는 순간 그때는 안 좋아진 거야. 내가 주식을 하면서 좀 느꼈어요. 말하면 안 된다.
줘봐, 줘봐. 거의 제가 올라간 소백산 모양이죠.
오, 낭 떨어지네?
지금 하산하고 계세요.
3년 전으로 돌아갔는데?
아, 그런 걸 뭘 입 밖으로 내세요. 사람 마음 아프게.
하이닉스 가지고 있다고?
내 주식은 정말 공부를 해야 되는 영역이라고 보는 게, 이런 장에서도 버실 분들은 번다?
응.
투자를 잘 하시는 분들은? 그리고 길게 안 가지고 있더라.
그게 우리는 아니야.
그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식을 다시 하실 겁니까?
아, 저는 뭐 자의반 타의반으로 주식을 하고 있는 거죠. 대부분 이렇지 않아요, 근데?
타이는 뭐야? 근데 타이는 없잖아 사실.
아니, 이 시장 상황이라는 타의가 발생을 했죠. 아니, 이거를 물려있는데, 그래서 진짜 주식은 여윳돈으로 하는 게 맞긴 맞는 게, 뭐 신용 쓰거나 어디 끌어다가 하면은 지금 이럴 때 이게 밥이 넘어가겠어? 그래가지고
지금 시장이 안 좋잖아. 지금 사야 되나? 옛날에 그런 말 있잖아. 다 먹었어?
아니, 좀 속도 조절하고 있어.
아, 천천히 먹는 게 어렵다.
<clears throat> 어려워.
응.
그래서 난 정말 잘 하시는 분들은 매월 얼마씩 넣으시는 분.
응. 아, 계속.
그러니까 그건 장이 떨어지면 뭐, 아이고, 떨어진 만큼 더 사는 거고. 그러니까 뭐 주식 수가 아니라 금액으로 뭐 100만 원씩 산다거나.
응. 그러니까 매달 뭐 100만 원씩 뭐 애플을 사라 막 그런 거 있듯이.
근데 그게 조바심이 나거든.
응.
근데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 근데 그거를 매달 사는 종목을 잘 선정을 해야지. 미래 가치가 있는.
내가 할까 싶어.
응?
그거 할까 싶어. 근데 안 하길 다행인 게 작년에 그 생각을 했거든요. 재작년에.
매월 뭘 사자?
그때부터 2년간 샀잖아.
응?
나 지금 여기 없다.
빼지도 못하고.
하필 시작을 그때 하면?
나 지금 빼지도 못하고 있어. 상단가씨.
뺄려면 뺄 수 있어.
그 손절이잖아.
손절도 크게 보면 익절이다.
아, 그렇게 하는 사람도 있는데 <clears throat> 뭐 전략이 있어야 손절하고 다른 종목을 사지. 전략이 없는데 뭐.
난,
주식의 제1의 원칙. 돈을 잃지 마라.
아, 이미 잃었잖아.
그니까 난 제1의 원칙도 지키지 못하는 호구입니다요. 개미예요.
그래서 내가 어제 코인을 안 봤어.
코인 해? 코인 안 하잖아.
아, 지금 안 하지. 봤어.
저 몇이야? 엄청 떨어졌어?
비트코인이 오늘 얼마인지 한번 볼까? 맞춰보세요.
1,000만 원? 나 엄청 떨어졌다고 들었는데.
왜 로그인 안 되지?
뭐 비트코인 1억 간다 그랬었는데
2100 하던데 어제?
2,100만 원?
응.
많이 떨어졌네.
근데 또 그 밑으로는 잘, 아씨, 이렇게 로그인 하냐. 요즘 이렇게 빡세졌어. 다 튕겼어요. 그래서.
비트?
응.
몇 분 지났어요?
의식하지 마세요.
아니, 밥을 언제 말까요?
8분 12초인데요. 지금 말해야 될 것 같아요.
왜?
없는데요? 그냥 가져가세요.
아니, 천천히 먹으니까 배가 좀 불러.
아, 근데 그게 있어.
응.
과식하는 사람들 특징이 빨리 먹거든요. 배가 부르기 전에 넣는 거죠.
그치. 그래서 천천히 먹으면 과식도 좀 방지하고. 한국 사람들 참 대단해.
왜?
라면 이렇게 먹고 밥까지 말아 먹으면 칼로리 완전 초과 아님?
뭐 미국 사람들은 애초에 밥을 말아서 메뉴 같은데 약간 그런 게 있어. 치즈 올려가지고. 우리나라 사람 많이 안 먹어요.
그래요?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나라 사람이 아니에요?
집에서 라면 먹으면 무조건 밥 많은 스타일이야?
나는
근데 살 안 찌잖아, 봐봐.
나 살 많이 쪘지.
에이, 그 뭘 찐 거야.
난 그래서 집에 밥이 없으면 라면을 먹기 싫어.
아, 난 집에 파가 없으면 안 먹어. 저는 그 풍미를 좀 중요시하죠. 그러니까 라면도 주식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라면과 주식의 상관성이 있어요? 뭐가 있죠?
중독성이 굉장히 강해요. 그러니까 막 하면서 이걸 먹고 내 인생에 뗄래야 뗄 수 없다는 건 알지만 이걸 자꾸만 하면서 죄책감을 가져.
어... 뭐.
야,
<clears throat> 근데 나는 <clears throat> 주식은 해야 된다는 파예요.
아, 그렇죠.
주식을 하고 나서 되게 경제에 관심을 갖게 되고 뉴스를 보게 되고 그러잖아요.
어, 어. 그리고 이제 인생을 포기하게 되죠.
공부를 해야 돼.
전 주식을 하면서 뉴스랑 멀어졌어요.
왜?
꼴도 보기 싫어서.
답답해서?
이게 적당히 잃어야 공부가 되지, 학습이 되고. 계속 잃잖아요. 꼴도 보기 싫어서 내놓은 자식 같은 느낌. 김상 공부하고 있어요?
요즘은 기사 정도 찾아보는?
음.
아니, 난 지금 <clears throat> 내가 물린 종목들을 다 털고 리셋하고 싶어.
팔면 돼요. 팔 수 있어.
손실률이 너무 커요.
한번 들려줘. 몇 퍼?
안 돼. 오픈할 수 없어.
한번 들려줘.
편집할 거야?
아니? 그거 들려주려고.
안 돼. 대부분
그러면 이제 머리 위에 아무 숫자나 띄운다.
뭐 다 뭐 마이너스 30% 40%다 그러시던데.
내가 미국 주식 한다고 했잖아요.
음.
그나마 미국 주식에서 빨간불이 좀 있었어. 나 물론 한국 주식에 뭐 파란불 다 선전했으니까 없는 게 당연한데.
음. 음.
나도 몰랐는데 얼마 전에 환율이 바뀌었더라고.
음.
그러다 갑자기 다 파란불로 바뀌대.
아, 환율 때문이었어?
몇 가지 종목들은 기분이 너무 더러운 거야.
그래서
그냥 뭐 가만히 있었죠.
어떻게 했어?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건 없어요. 미국 주식 하세요. 왠지 알아요? 내가 정신을 차렸을 시간대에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 거긴 밤에 열리거든.
새로운 접근법이다.
실제로 그래서 미국 주식 하는 사람 많다니까. 주식이 한창 열릴 때 우린 다 자. 활동을 이제 종료하지.
막 뇌동매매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자제력 키우기 좋아.
매수매도 막 하시는 분들.
나 한창 그 주식 친구 따라서 뭐 단타라고 하죠?
음.
뭣도 모르고 막 할 때 단타 쳐서 벌긴 벌었어.
음.
10,000원, 5,000원. 하루 종일 벌면 난 3만 원 벌었어. 근데 그 3만 원 번다고 하루 종일 그 폰을 붙잡고 있으니까 현타가 오더라고.
주식이 자본주의 시대의 최고의 발명품이라고 하잖아요.
아, 그래요?
주식이라는 그 시스템은.
응.
근데 참 어려워. 이게 단순히 생각해서 주식이라는 건 그 회사가 발행한 그 주식 가치 있잖아요?
응.
지분 가치?
응.
그러면은 100억을 버는 회사면 100억 이상의 가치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 왜 그러는지 알아요? 인간의 그 허망한 상상력 때문에 그래.
그러니까
기대가치. 아니 회사는 1억도 못 버는데 적자인데 회사 가치가 1조야.
미래를 보고 1조를 받을 수는 있죠.
그런 말 있잖아. 우리가 타이거즈의 교회도 아니고 미래만 보면 살아야 되냐?
누가 그런 말을 하는데?
누군가 했던데요?
아, 맛있다. 이봐, 천천히 먹으니까 배부르잖아 지금. 벌써.
제 얘기 한번 들어보실래요?
<laughs> 죄송한데
원래 이거 먹으면 배부르잖아.
이거 20분 못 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8분 컷.
아니.
나는 좀 재미없더라도 길게 길게 뽑았으면 합니다. 잘 부탁합니다.
근데 난 지금 그 생각을 해요, 솔직히.
뭐야?
주식 포기한 이후로 다 먹었어?
먹고 있잖아요. 왜 자꾸 다 먹었냐 그래요?
아, 더 먹을까?
이거 있잖아. 먹어.
아, 아니 먹을 거면 이거 먹는다.
먹어, 먹어. 아, 먹어, 먹어.
많이 남았잖아. 피해 한 시켜줄게. 목숨 떨어져라. 여기로 계속 은행에 넣고 있긴 하단 말이에요.
적금 넣어?
적금도 아니고요. 통장에 돈 모아요. 적금 너무 싫어해가지고.
그냥 입출금 통장에?
네.
이게 뭐야 이게?
주식 일어나 보네. 어제 운동 너무 해서 손에 힘이 없네. 왜 이렇게 땀을 흘려요?
나는 원래 뭐 먹을 때 빨간 거 먹으면 땀이 나. 해장되네.
지금이라도 해야 되나? 낮에 이렇게?
아니, 저는 정말 바보 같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응. 뭐요?
입출금 통장에 그냥 두는 거. 하다못해 요즘 은행에 뭐 세이프 박스 같은 거 있잖아요.
네.
그런데 넣으면 이자가 붙는데
그게 뭐예요?
CMA 통장, <clears throat> CMA 계좌 있으시죠? 거기에 그냥 넣어두세요.
그래야겠다.
그건 일할 이자가 붙으니까. 아니면 카카오뱅크나 뭐 일반 다 은행들 다 있어. 그냥 묶어두는 약간 단기성 예금처럼.
아니 근데 그런
근데 계속 빼고 할 수 있는데 그런 거는 이자율이 높아요.
이자 많이 좋구만. 모든 계좌에 그렇게 해주지.
아, 근데 그게 다 한도가 있죠.
아,
아시겠어요?
아, 배웠습니다.
근데 목돈 넣어놓으면 좋아요.
아, 목돈까지는 아니에요. 푼돈인데요.
아, 푼돈도.